저는 오늘 봉독회 올린 말씀 가지고요, 은혜를 잊지 않는 인생이 복 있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독일의 실존주의 철학자이자 무신론자인 니체가 그런 말을 했다고 하죠. 망각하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자신의 실수조차 잊기 때문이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망각이 뭡니까? 잊어버리는 거죠. 잊어버리는 게 때로는 좀 유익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잊어버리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수용하게 되고, 또 어떤 과거의 아픈 상처, 트라우마, 일상을 제대로 살아가지 못할 정도로 우리에게 걸림돌이 되는 지난날의 아픔, 그런 실수를 우리가 숙명처럼 안고 사는데, 그런 인생들이 그렇게 망각을 통해서 그런 기억에서 벗어나 자유를 누리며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것이 바로 망각의 은혜라고 할 수 있는데, 니체가 강조한 것처럼요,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잊어야 할 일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가장 위험할 때가 뭐냐면요, 여러분, 내가 이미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은혜가 작아지는 겁니다. 참 신기하죠. 살아가면 은혜가 작아지길, 내가 이미 받은 십자가가 작아지는 겁니다. 보잘것없어 보여요. 그게 가장 위험한 여러분 신앙의 적신호예요. 우리가 왜 기도하는 겁니까? 왜 성경을 자꾸 봐야 돼요? 우리가 받은 그 은혜의 크기가 축소되지 않으려면 우리가 말씀을 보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마태복음 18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처럼 1만 달란트, 일평생 갚을 수 없는 큰 금액을 우리가 하나님께 탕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탕감받자마자 나와서 그 은혜의 크기를 다 잊어버리고 1만 달란트라고 하는 그 어마어마한 은혜의 크기를 잊어버리고 그 작은 돈, 얼마죠? 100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그 빚진 자의 멱살을 잡는 게 우리들이잖아요. 탕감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고방식, 말씀 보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우리가 자꾸 은혜를 기억해내지 않으면 우리는 이 은혜를 당연한 것처럼 여겨버리게 되는데, 여러분, 그게 신앙의 문제의 시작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에서 그런 사람들이 등장을 해요. 그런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네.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좀 살펴보고 우리 믿음의 좀 반면교사로 삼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오늘 새벽에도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오늘 본문은 어제 묵상 본문의 끝부분을 먼저 살펴봐야 돼요. 네, 어제 묵상 본문이 12절까지 끝나게 되는데 9절에서 12절까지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홍해를 건너는 장면이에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시인이 묘사했냐면 하나님이 홍해를 꾸짖어 바다 건너기를 광야를 지나감 같게 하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출애굽기에 보면 마른 땅 걷는 것처럼 하나님이 걷게 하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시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홍해를 꾸짖어서 바다가 갈라져 그 바다를 걷는데 어디를 걷는 것처럼 광야 걷는 것처럼 걷게 하신 그 구원의 하나님을 은혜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것으로 인해서 막 미리암도 노래하고 막 그런 장면들이 출애굽기에 보면 나오는데, 그렇게 은혜의 감격 속에 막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들이 오늘 본문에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사실 그들에게 이 역사는 되게 큰 역사예요. 이 홍해를 건넌 역사는요, 단순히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가게만 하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미워하는 이 원수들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라고 표현하고요. 시인은 그 대적들을 물로 덮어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게 하시는, 그러니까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clears throat> 위협이 될 만한 여지를 하나님이 철저하게 제거해 주시는 완벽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시인은 여기서 찬양을 하거든요. 그래서 후에 사도 바울은 여러분 이 홍해를 건넌 기적을 뭐에 비유하죠? 기독교인들이 구원받은 삶을 공적으로 공증받는 어떤 예식이요? 세례 예식에, 그죠? 세례 예식에 비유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정도로 의미 있는 역사적인 사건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바다를 갈라 홍해를 건넌 사건을 그렇게 보았는데, 우리가 구원이라고 하면 당연히 떠올려야 되는 게 상징적인 그런 사건으로 사도 바울은 보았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에 들어갈 때마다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게 뭐예요? 홍해 사건이에요. 물에 들어감으로 나는 이미 죽었고, 그렇게 홍해를 거쳐 나옴으로 인해 나는 어떤 존재가 됐어요? 주님으로 사는 인생이 된 거죠. 그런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 은혜를 금방 잊어버립니다. 오늘 읽은 13절 한번 보시겠어요? 13절에 보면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어떻게 했어요? 곧 잊어버리며. 그냥 잊어버린 게 아니에요. 곧 잊어버렸어요. 아주 빨리 잊어버린 겁니다. 예, 곧 잊어버리며 라고 기록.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자마자 그들에게 뭐가 생겼냐면 하나님을 기다리는 기다림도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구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뭐를 기다리지 않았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였다. 임의대로, 자기들 임의대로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망각은요, 영적인 조바심의 원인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우리가 막 조바심을 내는 거예요. 예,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전전긍긍하게 되고 조바심 내다 보면 일을 그리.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사람은 안 그래요. 예, 주님의 다시 오심, 주님의 심판을 기다리기 때문에 매사에 조바심 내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과 그 약속이 성취되는 때를 묵묵히 기다릴 줄 아는데, 예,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린 인생은 그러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9절의 말씀처럼 어떻게 해요? 묵묵히 뭐를 행합니까? 선을 행하되, 예, 낙심하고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게 하실 거다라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바라보고 주의 뜻을 따라 뭐를 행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선을 행하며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인데, 여러분, 신앙은 그래서 기다림이에요. 신앙은 기다림이에요.
그 참 어려워요. 그래서 어려워요. 예, 하나님이 이만하면 됐을까 싶은데 그러지 않을 때가 더 많거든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 하나님의 그 타이밍, 그분의 방법을 기다리는 것이 제가 신앙이다. 그래서 늘 믿음과 뭐가 같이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인내가 같이 가야 된다라고 제가 자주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망각하면 그럴 수가 없어요. 예, 왜요? 바랄 게 없으니까. 내가 해결해야 되니까. 그죠? 예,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잃어버리고 나면 내가 해결해야 되니까. 오늘 본문 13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가르침, 그래서 하나님의 가르침이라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해요. 하나님이 때로는 조언도 해주시고 하나님이 권고도 해주시고 하나님이 계획도 말씀해 주시는데 그것을 온전히 기다리지 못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으니까. 예, 과거 지나온 흔적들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살아왔다고 생각하니까, 또 내 앞에 삶을 내가 개척하고 내가 책임져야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조바심 내는 거죠. 사실 우리가 매일 하는 말씀 묵상, 뭐 그 말씀을 통해서 하루하루 뭐 번쩍번쩍한 일들이 일어난다기보단, 사실 말씀은 뭡니까? 말씀 묵상은 말씀이 정말 뜻하는 바를 내가 가슴에 깊이 새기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때를 믿음으로 날마다 기다리며 바라보는 거죠. 예, 그죠? 그래서 말씀 묵상을 우리가 만나에 비유하잖아요. 매일 아침 만나가 진중에 40년 동안 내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에 한결같이 있습니다를 고백하는 자리가 말씀 묵상의 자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펴고 아침마다 하나님 앞에 머물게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 아닙니까? 당장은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아도 하나님, 나는 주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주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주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바라보는 것이 말씀 묵상의 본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잠잠히 머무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은혜를 막 전폭적, 막 폭발적으로 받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저는 이런 한결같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 머무는 규칙적인 말씀 묵상이 우리 성도의 삶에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삶의 중심을 잡아주는 거거든요. 예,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 앞에 머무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 믿으시죠? 예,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내가 하루하루 좀 어긋난 삶을 살아도 매일같이 하나님과 교통하며 교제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핀트나지 않도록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는 은혜를 뭘 통해서 경험해요? 말씀 묵상의 시간을 통해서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우리들의 삶은 어떠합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가르침을 온전히 기다리시는 그런 삶이세요? 아니면 내 욕심으로 인해 우리가 조바심 내며 세상에 다른 방법 없나 이리 기웃 저리 기웃 하며 사는 삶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떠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면요, 신앙의 필수적인 기다림을, 하나님을 향한 기다림을 놓치고 조바심을 내게 됩니다.
내 안에 이전과는 다른 조바심, 삶에 대한 뭔가 조바심이, 성공에 대한, 또 형통에 대한, 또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것에 대한 삶의 여러 문제에 대한 조바심 나는 분 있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있는지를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내가 걸어온 내 인생의 여정 가운데 안 미친 곳 전혀 없네. 우리가 아까 찬양했잖아요. 여러분, 그것을 믿는다면 앞으로 우리 인생에 걸어갈 길도 누구에게 맡기면 되는 겁니까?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건데 자꾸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니까 우리에게 뭐가 생겨요? 조바심이 생기는 거예요. 다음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면 조급함이 생겨요. 조바심과 더불어 조급함을 가져오고 그 조급함은 탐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시편 어제 105편도 그렇고 106편도 그렇고 우리 서권사님 그런 말씀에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렇게 집약해 놓은 것 같아요. 그 사건을 다시 보는 것 같아요. 맞아요. 권사님 너무나 잘 봐주셨어요. 이 시인이 이 시편 105편과 106편이 기록된 시점이 포로기, 바벨론 포로기 이후쯤으로 보거든요. 그 시대의 시인이 그 자기 조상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반추하며 적은 겁니다. 출애굽하여 왜 자기들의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여 실패했는가를 기록한 게 이 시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안에는 역사적인 기록들이 담겨 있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 속에서 어떤 수고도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하늘의 양식 만나를 먹었습니다. 그죠? 예, 거저 얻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당연한 게 아니라, 그죠? 그들에게 당연한 게 아니라 감사할 일이에요. 매일같이, 그죠? 우리에게 수고도 없이 광야에서 이렇게 먹고 연명하게 하시는 것이 감사한 일인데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니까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향해 걸핏하면 뭘 쏟아내요? 불평과 원망을 쏟아놓았죠. 그런데 이 불평이 단순한 불평이 아니라 이 어디서 시작된 거냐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의심에서 시작된 겁니다. 그죠? 하나님이 이렇게 먹이시는데 하나님이 신실하심을 의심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참담했죠. 오늘 본문 15절에 나오는 것처럼, 예, 그들이 뭐 고기 먹고 싶다고 하니까, 제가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민수기에 가보면 그들이 고기를 먹었다라고 하는 그 기록에 보면 그들이 탐욕대로 그 고기를 구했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예, 하나님이 주신 만나로도 충분한데 고기 먹고 싶다고 어디를 떠올렸어요? 애굽에서 내가 고기 먹던 때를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영혼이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 그럼 먹어. 한 달 동안 내가 너희들에게 군내 나도록 고기를 먹여줄게. 메추라기를 먹여주신다고 얘기하잖아요. 예, 결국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들이 그것을 먹었지만 그들의 영혼이 고기를 먹어 강건해진 게 아니라 오늘 본문 15절에 보면 그들의 영혼이 어떻게 됐다? 쇠약해졌다. 이 영혼이 쇠약해졌다는 건 뭔 의미냐면 생명이 단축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때를 묵묵히 기다리면 하나님이 만나뿐 아니라 그들에게 필요를 따라 공급해 주실 건데 어떻게 해요? 그들이 조급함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 자꾸 반복적으로 원망하고 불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에게 재앙이 그들에게 임했고, 민수기 11장 34절의 말씀처럼 그 땅은 그들이 멸망을 당하는 하나님의 큰 재앙이 임해서 고기를 먹고 그들의 이빨에 고기가 껴있을 때 하나님의 재앙이 임하는 장면이 민수기 11장에 가면 나와요. 고기 먹고 그들은 <laughs> 죽임을 당해요. 예, 너무나도 안타까운 장면이죠. 욕심을 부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결과가 뭐예요? 광야에서 그들의 삶이 끝나고 말아요. 예, 물론 그들의 다음 세대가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란 이스라엘이란 이름으로 바톤을 이어받았지만, 여러분 출애굽 1세대, 애굽에서 10가지 그 기이한 일들을 경험하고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너는 그 엄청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던 그 세대가, 출애굽의 본 세대가 여러분 모세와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하고는 모두 광야에서 죽고 말죠. 광야가 끝이 아닌데, 도중하차하게 되는 걸 우리가 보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만 기억했어도, 하나님의 신실하심만 그들이 바라봤어도 그렇게까지는 가지 않았을 텐데 그 은혜를 너무 곧 잊어버린 것이, 하나님의 그 큰 은혜를 곧 잊어버린 것이 그들에게 너무나도 가슴 아픈 결과를 가져왔다라는 걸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끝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함으로 인한 이 조급함은 탐욕으로만 이어지지 않고, 탐욕은 결국엔 뭘로 이어지냐면 우상숭배로 이어졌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그 탐욕을 채워야 되는데 그 탐욕을 채울 다른 대상을 찾은 거죠. 하나님 아닌 것으로 하나님 삼는 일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9절에 보면 이스라엘에게 아주 치욕적인 사건이 나와요. 여기 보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든 사건. 우리 권사님도 수요일날 얘기해 주셨는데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서 경배했던 이스라엘, 그런 이스라엘의 행태를 시인은 20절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다 라고 그 시절에 자기 조상들의 행태를 이렇게 회상을 했어요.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을 통해 언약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빛나는 영광이 곧 누구의 영광이 되는 겁니까? 자기들의 영광이 되었어요. 순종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면 그 영광을 더불어 누리는 존재인데 그런 엄청난 은혜를, 그죠? 어떻게 해요? 그들 스스로가 아주 작은 생명체인 피조물인 송아지 형상으로 조각을 해가지고 거기에 금을 입혀 생명 없는 물건으로 만들어버리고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여기며 거기에 무릎 꿇어 경배하는 이런 어이없는 짓을 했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빛나는 영광을 어떻게 이렇게 보잘것없는 것에, 살아계신 하나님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선택을 그들이 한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21절 22절에 보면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소의 형상으로 바꾼 하나님, 그들이 그렇게 보잘것없게 만들어버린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다시 한번 떠올려줘요. 그들이 행한 일이 하나님께 얼마나 어이없는 일인지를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21절에 보니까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들을 구원하셨잖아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임을, 그리고 그 10가지 재앙이 애굽에서 섬기던 그 신들을 빗대은 건데 그 애굽의 어떤 신들도 흉내낼 수 없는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셨잖아요. 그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셨어요. 22절에 그는 함의 땅에서, 애굽이죠. 함의 땅, 예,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들을 행하신 이라고 하나님을 설명하면서 그 하나님을 그들이 어떻게 했다? 잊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잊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잊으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일을 행할 수밖에 없었던 일, 왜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니까 이런 일을 벌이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에게 전혀 어울리지 않는 존재로 만들어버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애굽과 광야에서 그 엄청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보잘것없는 이 소의 형상에 가두어버린 이스라엘의 모습이 어쩌면 그들이 하나님을 이해하는 그들의 영적인 민낯일지도 모르겠다. 하나님을 그 정도밖에 이해하지 못하는 그 위대한 하나님의 영광을 소의 형상으로 바꾼 이들의 행태에 하나님은 결국 경노하시고요, 그들을 당장 멸하시겠다고 하죠. 내가 다른 민족 너에게 줄게. 근데 모세가 감히 하나님을 막아서게 되죠. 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그렇게 하시려고 하십니까? 하나님 참아주십시오. 23절에 말합니다. 예, 그렇게 했다고. 그 정도로 하나님이 진노하셨던 일이에요. 예, 정말 출애굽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위험했던 순간이죠. 예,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중재로 하나님의 뜻을 한번 돌이키셨는데, 여러분, 우리가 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봤으면 좋겠는데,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이런 이스라엘의 전철을 혹시라도 밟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스라엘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감히 측량할 수 없는 그 은혜를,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광을 감히 비할 수 없는 세속의 가치로 바꾸고, 그런 세상에서의 쾌락, 성공에 우리가 현혹되고 미혹되어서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은혜와 복을 너무나도 하찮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좀 우리의 모습을 좀 돌아볼 수 있길 원합니다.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오늘 본문 24절 25절에 보니까 이렇게 시인이 표현했어요. 우리 24절 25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기쁨의 땅을 멸시했다는 건 우리가 한 가지 사건을 좀 떠올리셔야 되는데, 정탐꾼을 보냈던 가데스바네아 사건을 떠올려야 됩니다.
여러분, 그게 민수기 13장 14장에 나오는데 무슨 사건입니까? 각 지파에서 한 명씩 보내 약속의 땅을 미리 정탐하고 오게 한 일이죠. 40일 동안 분명히 돌아왔는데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하고 모두가 그 땅에 대해서 어떤 보고를 하게 되죠? 부정적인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낙심했고 출애굽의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푼 하나님을 향해 온갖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으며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광야에서 우리 이렇게 죽이려고 데리고 나왔냐고 모세와 아론을 돌을 들어 쳐 죽이려고 했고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노발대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사실 거기가 중요한 터닝 포인트인데 거기서 되돌려가게 되는 일이 벌어지고 결국 하나님은 이 출애굽 본 세대를 1세대를 버리기로 작정하시죠. 이번에도 만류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말합니다. 내가 이들에게 행한 그 기이한 일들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데 이들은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았다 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10번이나 하나님을 시험해도 참으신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시편 105편을 통해서도 보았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게 있거든요. 내가 너희들에게 이 땅을 주리라 하신 땅이 바로 그 가나안 땅인데 그 땅으로 4대 만에 돌아오게 할 것이다라는 그 약속을 이루시려고 하나님은 참고 또 참으셨어요. 10번이라는 건 여러분 산수적인 숫자가 아니잖아요. 그죠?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향해 그렇게 배반하고 배신했던 그 백성들에게 참으셨던 하나님이 이제는 내가 그만할래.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 20세 이상의 남자 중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하고는 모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거다. 광야에서 도중하차할 거다 라는 말씀을 하시죠. 그것을 오늘 본문 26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가 그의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하나님이 맹세했다는 건 뜻을 돌이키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죠? 그들이 광야에서 엎드러지게 하겠다. 약속의 땅 가지 못하게 하겠다. 여러분, 이스라엘은요, 호렙산에서 시내산에서 하나님 주신 그 언약을 잊어버린 망각한 결과로 그들은 우상을 찾아 숭배했고요. 그렇게 눈앞에 보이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내 눈앞에 보여지는 것에만 연연하다가 여러분, 하나님이 주리라 작정하신 그 기쁨의 땅마저, 약속의 땅마저 멸시하게 되었어요. 그로 인해 그 땅을 밟아보지도 못하는 광야에서 끝나는 불행한 인생들이 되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면 하나님이 주신 기쁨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쁨은 뭐로 누리는 건데? 하나님으로부터 누리는 건데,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리면, 다른 것을 쫓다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의 땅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본 결과가 어떠합니까? 너무나 참담해요. 하나님이 예비한 그 기쁨의 땅 밟아보지도 못하고 도중하차하는 인생, 얼마나 여러분 비참합니까? 그런데도 27절에 나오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의 전철을, 여러분 27절 저희가 읽지 않았는데 그의 후손들이 나중에 밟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 시편 105편 106편이 기록된 건 그 당시 바벨론 포로기를 겪고 있는 이스라엘의 이들의 후손들이잖아요. 그 후손들에게 이 말씀을 통해 너희들의 조상들이 행한 그 과오를 너희들이 또 밟고 있어. 정신 차려 라고 하는 이야기의 시편이 바로 이 시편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이스라엘의 후손들이 그 전철을 밟았던 것처럼 오늘 시대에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의 현주소를 한번 잘 돌아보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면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보다 자꾸 여러분 앞서가게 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은 구원받은 순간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삶으로 하나님의 뭐를 받아야 되는 인생입니까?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살아야 되는 인생이에요. 맞죠? 내 맘대로 살면서 하나님이 순간순간 도우는 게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닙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그 순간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삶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야 되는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주님보다 앞서가면 안 되는 인생인데 어떻게 해요? 은혜를 잃어버리면 자꾸 하나님보다 앞서가게 돼요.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라가기보단 당장에 직면한 현실과 상황대로 판단하게 되는 거죠. 은혜를 망각한 그런 인간적인 조바심으로 인해 우리가 인생의 그릇된 선택들을 하게 되는 건데요. 결국 그것은 삶을 조급하게 하고 탐욕과 우상숭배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게 돼요. 그런 인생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소망 다 사라지고 내 뜻대로 안 되는 그 인생, 그것을 놓고 하나님을 향해 왜 내 인생 이렇게 만들었냐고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는 거죠. 누가 만든 건데? 자기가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 내 인생 왜 이렇게 만들었냐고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는 거예요. 반면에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나 자신을 늘 돌아보게 합니다. 내가 은혜 앞에 서 있는가를 늘 돌아보게 하죠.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나를 인도하실 것을 믿고 주님으로 인한 소망을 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인생은 당장 처한 환경과 상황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돼요. 좀 어렵다고, 좀 힘들다고 하나님 앞에 일희일비하면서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지 않고 시편 61편 1절 5절처럼 시편의 고백처럼 주님을 잠잠히 바라고 기다리는 인생이 되는 건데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좀 기억하면서 그 은혜 안에서 우리 주님이 주시는 소망 가운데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는, 그래서 주님의 인도를 기다리는 복 있는 인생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앞서가서 잘 되는 거 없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더디 가도, 늦게 가도 하나님이 좋은 길로 인도하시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믿음의 걸음이에요. 여러분, 자꾸 우리 주변은 더디 가면 안 된다, 인생에서 뒤처진다, 뭐 도태된다, 낙오자 된다, 그러다가 패배자로 끝난다. 세상은 끊임없이 세상의 가치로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묵묵히 따라갈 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이루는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우리 함께 찬양할 때 아까 마지막 불렀던 두 곡의 찬양을 함께 이어서 찬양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오신실하신 주 우리 같이 찬양하겠는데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고백 찬양의 가사 여러분 믿으세요?
하나님 앞에 많이 실망하셨나 봐요. <laughs> 네, 하나님은 우리를 실망시킨 적 없으신 줄 믿습니다. 예, 내가 내 뜻대로 가다가 지쳐 있었던 경우는 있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를 한 번도 실망시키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걸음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십시다. 여러분, 기대와 다른 인생이 펼쳐지고 있더라도 여러분, 내 기대보다 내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완벽함을 믿고 그 하나님의 계획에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인생을 맡겨드리면 가장 좋은 길, 가장 완전한 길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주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그 소망 가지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